용사 다운이고 개구 몰라 이거.
개구가 있다. 개구 와 있다. 개구가 있어. 링기가 와 있어. 링기가 와 있어.
보스팅 반짝. 야 에로사 반샷이야. 에로사 다운. 에로사 다운. 아 한 판 할 때마다 8분 7분씩 걸리니까 이거 족같네. 한 판 할 때마다 8분 7분씩 걸리니까 이거 족같네 이거. 내가 가장 싫어하는 질문이 뭔 줄 알아? 점심 메뉴 추천해주세요. 야이 씨발년아, 니 내가 이거 먹으라고도 니 이거 안 먹고 싶으면 안 먹을 거잖아. 나한테 추천받지 마세요. 나 극티야. 맞잖아. 나한테 추천을 받고 싶대. 내가 이걸 추천을 해. 근데 이게 싫어. 그럼 안 할 거잖아. 맞잖아. 그 내 입이 아까운 거야. 내가 그 말해주는 그 입이 아까워. 야, 애쇼 빼고 나머지 다 와봐. 와봐.
애쇼다. 와봐.
야, 이거 애쇼 가자. 그냥 애쇼 가자.
와봐.
신전 나는 거 봐줄래? 신전 지는 거 봐줘. 신전 지는 거 봐줘.
아, 뻥까지 클린데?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야, 깨벽 아래, 깨벽.
갔다.
야, 삐, 깨벽 했더라, 필이야. 적배 같은데? 적배 아래 같은데, 아래? 야야야, 아래.
아래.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나이스. B 패스 없다.
패스 하나. 애 질러보던가, 애 질러봐. 쌍문 가자, 우리.
어.
쌍문 가자, 우리 가자. 우리 쌍문 가자고.
애쇼다. 가, 질러봐.
야, 애쇼 선해.
아, 내가 살해달라고?
니가 설해야지, 당연히.
아, 잡해. 이거 애쇼 바로 오는 거 모르는데 이거.
야, 세네 애쇼, 세네 애쇼. 인부.
이거 탔다.
애쇼.
피.
야, 여기 숨어 있어야겠다.
왔다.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애설대 갔다.
아, 안 갔어.
얘설 때.
나이스.
와하!
와, 진짜 씨발 이게 장근인가? 신전 1층, 나 신전 1층. 삐 갔다. 삐 막아놨어. 신전 막아놨어. 야, 저 뺐다.
필, 내 앞에, 내 앞에 필이야. 아, 씨, 놀래라. 이거 왜 질러, 씨.
나이스.
캐리. 아, 쉽다, 쉬워, 씨.
오빠 같다, 오빠.
오빠의 왼쪽. 오빠의 방문자리야.
상거리만 하더라. 오빠 있다.
나이스. 이거 B 뚫었어, B 뚫었어. B 뚫어야 돼. 빨리 들어가, 빨리 정리해야 돼 이거. 폭조심, 폭조심.
방 남아줘요.
많다 애들.
원래 돌아오는 거야? 어, 있다, 상거리. 그래도 그래, 둘, 맞다, 쌀. 야, 쌀 둘이야, 형. 쌀 둘, 쌀 둘이야, 쌀 둘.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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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나 그림자, 나 그림자.
아, 까비.
아, 이거 아쉬운데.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야, 진짜 튕겼는데?
아, 튕겼다.
아, 튕겼네.
에이, 에이, 다운, 에이, 까더. 에이, 까더 빼, 에이, 까더, 에이, 까더 빼, 에이, 까더 다운해. 에이로 와도 빼. 다 했잖아.
P50.
쌍대 피오시 할 거 다 했어.
네?
벽에 어우 나 들어왔어. 어우 나 들어왔다. 어우. 마차
어, 비계고 하나 있어. 비계고 하나.
야, 적배 빠졌다.
우리 팀이야 총벌인 거?
A 설때, A 설때.
여섯 대.
A 설중, A 설중, A 설중, A 설중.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개구는 안 지나가네.
용사 다운이고 개구 몰라 이거.
개구가 있다. 개구 와 있다. 개구가 있다. 윈디가 와 있어. 윈디가 와 있어.
부스팅 반짝. 야, 부스팅 반짝. 야, 에로사 반샷이야. 에로사 다운. 에로사 다운. 에로사 다운 해주잖아.
나이스. 나이스. NPX에서 그런가?
야, 삐패스 없는데 이거 A 많다. A 많다. A 많다.
아, B패스. 아, 개구 하나 더.
개구 다운, 개구 다운.
블루팀 승리.
나 삐쇼프 좀 해줄래? 삐쇼프?
어.
하나 잡았어.
어.
쟤 운 좋으신 저 새끼 A만 오더라.
아, 왔어. 삐방에 왔어.
예전.
아, 아니, 애쇼 뛰고 왔어.
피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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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쇼.
어. 필당.
아, B 먹혔다.
B 들어왔다, B 들어왔다.
B 먹혔다.
삐롱 들어왔다.
나이스.
설 안 하고 있었어.
B 설, B 설 때에서 B 설 때는 중.
설대. 아, 까비.
아, 까비.
돌았을 것 같았는데.
아, 빵이 타이머.
말방 먹었어, 형들.
딸클.
이거 B 많아. B방에 스나가 째고 있다.
짤 다운이고.
B방이야, B방.
장근이 스팅 가능할까?
어?
B방에서
짤 다운이야.
얘도 B방, 얘가 B방이었어.
삐들 봐요, 삐들 봐.
야, 이 씨발! 야, 이 씨발! 야, 세줘, 세줘, 피, 세줘, 피, 세줘, 피! 총알이 없네, 씨.
또 싶다, B 50다운.
하나 다운이야.
투스나야, 상대 투스나.
기다려봐. 형, 이거 한 명 A 있는 거 조심해봐.
B방, B방인데?
비방다, 비방다.
나이스, 장근.
내성 발전 만들어버리기! 발가락, 씨발.
아.
근데 이거 역풍 날라온다.
오우, 씨.
이 패스 하나밖에 안 한 것 같은데.
확실해?
애잖아, 애잖아. 애잖아.
확실하면 나 B 뚫었어, B 뚫었어, B 뚫었어.
형, 돌아오면 스나
애잖아, 엇박 띄워줄게. 삐뚤었다, 형들.
봐봐.
삐 가봐.
1mm 스나, 1mm 스나, 애쇼 라플, 애쇼 라플.
애전 다운이야, 애전 다운이야.
B 와볼래?
될것 같아.
B 와볼래?
야!
또 설해도 돼.
나 설할게, 나 설할게.
너, 일로 와봐요.
와우!
하위. 이걸 먹어?
킬 MVP 장근.
방금 뭐야, 넘어가는 거 바로 끌어치기요? 아, 폼이 뺄딱이다, 뺄딱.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서든어택을 즐기시면서 SP가 많이 부족하시다고요? 하지만 사기를 많이 당하셨다고요? 사기 없는 로켓 배송 가능한 사이트 하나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이버에 아이템 땡스 검색하셔갖고, 여기 사이트는 어떤 사이트냐, 회원가입을 하시고 여기 서든어택을 검색하시면 SP를 최저가에 판매하고 있어요. 뭐 여기 뭐 다양하게 판매를 하고 있긴 한데 생각보다 그 일반인들끼리 거래하는 것보다 금액이 좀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큰 오산입니다. 개인 거래를 할 시 사기를 많이 당하지만 이 사이트는 사기를 당할 수 없는 그런 사이트이기 때문에 차라리 싸게 사려다가 사기 당하지 마시고 여기 사이트로 바로 달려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력 추천드립니다. 아이템 땡스!